자, 여기 보시면은 아실 사이트 보시면 이렇게 재개발 구역까지 표시가 잘 되어 있어요. 네, 잘 되어 있으니까요. 이것도 한번 쭉 꾸준하게 한번 보셨으면 하고요. 결국은 아실에서는 그 호갱노노나 이 부동산 지인과의 차별점을 두어야 하는데, 호갱노노는 단언컨대 뭐가 있죠? 네, 실시간으로 몇 명이 보는 중, 이게 정말 호갱노노의 최고의 특허인가요? 인터페이스 화면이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보통 호갱노노가 지금 보시면 인터페이스 화면이 아실보다는 훨씬 더, 예, 나아 보이잖아요. 뭔가 단순하고 깔끔해 보이지 않습니까? 예. 지금 이 호갱노노는 호갱노노라는 이런 회사에서 시작을 했는데 직방에, 예, 인수가 되면서 대표는 완전 잭팟이죠. 네. 그 다음에 직방에서 관리를 하니까, 법인 차원에서 관리를 하니까, 네, 제대로 된 법인 차원에서 관리를 하니까, 네, 상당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부동산 지인 사이트, 뭐 이것도 뭐 투자자들은 뭐 강의를 하는 저 같은 경우는 상당히 만족스러워요. 상당히 만족스럽고 뭔가를 제대로 볼 수 있는 뭐 그런 화면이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최영민님 반갑습니다. 김근래님 반갑습니다. 아는총님 반갑습니다. 여비파파님 반갑습니다. 네, 바로 방송 시작하도록 할게요. 현재 벌써 60분이나 이렇게 들어와 주셔가지고 대단히 감사하다 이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자, 뉴스 하나밖에 없어요. 그 다음에 바로 Q&A 할 거니까요. 여러분들 생각나신 질문 바로바로 남겨주세요. 이거 보세요. 자, 고삐 풀린 가계대출, 마통 등 신용대출, 연봉 수준으로 제한한다고 합니다. 자, 현재 2배에서 절반 규모로 축소를 해라 라고 금융당국에서 은행권에 요청을 했다고 하는데, 이거 뭐 강압사항이겠죠. 예, 이렇게 무조건 해라, 따라라, 네, 이러지 않겠습니까? 예. 자, 개인 은행 신용대출 한도가 연봉 수준으로 줄어든다. 원천징수 수준으로, 예, 줄어든다고 하는 거예요. 금융감독원은 이달 13일 시중은행 여신 담당 임원들과 회의를 하고 마이너스 통장 등 신용대출의 개인 한도를 연소득 수준으로 낮춰달라고 요청했다고 16일 밝혔다. 현재 시중은행의 신용대출 한도는 연소득의 1.5배에서 2배 수준이다. 네, 금융당국이 신용대출 한도 축소를 요청한 것은 가계대출이 계속 팽창하며 증가세가 좀처럼 잡히지 않기 때문이다. 금감원에 따르면 지난달 가계대출 잔액은 무려 15.2조가 늘어 전년 동월 대비 10%나 증가했다. 이 가운데 은행권에서만 9.7조 원이 불었다라고 합니다. 자, 보시면은 은행 가계대출 증감의 추이를 보시면 주담대 같은 경우도 이렇게 5월달만 좀 줄어들었지 다시금 증가를 하잖아요. 그 다음에 기타 대출 마찬가지입니다. 기타 대출도 5월달은 줄어들었지만은 다시 6월달, 7월달 증가하시는 거 보이시죠? 이 기타 대출에 일반 신용대출이 들어가 있는 겁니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자, 근데 왜 주택담보대출이 갈수록 증가할까요? 당연하죠. 집값이 오르는데. <laughs> 여러분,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집값이 오르기 때문에 주택담보대출을 같은 아파트를 받더라도 1년 전과 1년 뒤 그 차이가 만만치 않습니다. 똑같이 조정 대상 지역의 50% 수준이라 하더라도 아니 이미 전국 집값이 다 올랐어요. 예, 다 올랐기 때문에 당연히 주택담보대출 대출이 증가하는 거, 이거 저는 이상한 일이 아니죠. 그리고 신용대출이 왜 막혔겠습니까? 왜 막혔을까요? 네. 아니 지금 신용대출을 왜 막을까요? 왜 막을까요? 지금 신용대출은 주택담보대출보다 심사가 까다롭지 않기 때문에 금방금방 대출이 된다고요. 그러니까 은행의 재직증명서와 원천징수 영수증만 확인하고 바로바로 대출 또는 마이너스 통장으로 이렇게 자유롭기 때문에 금방금방 늘어나는 것이 눈에 보입니다. 하지만 주택담보대출은 그래도 어느 정도 이렇게 제한폭이 있기 때문에 아파트라는 게 이렇게 제한이 있잖아요. 아파트 수가 결국은 정해져 한정되어 있잖아요. 그리고 신용대출 같은 경우는 집이 없는 사람들도 받으면서 주식이나 코인이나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증가를 하기 때문에 반드시 주택 구입 때문은 아니지만은 말씀드린 주식이나 코인에 돈을 헛되게 쏟아붓기 위해서 이렇게 신용대출 받는다, 그런 사람들 증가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보시면은 신용대출은 주식, 특히 공모주 청약, 자산 투자 열기로 수요가 급증했다고 합니다. 최근 카카오뱅크와 HK이노엔 등 공모주 청약의 영향으로 신용대출 등 기타 대출이 7월 마지막 주에만 7.7조 원 폭증했다고 합니다. 자, 청약 증거금이 환불되면서 이달 첫 주에는 은행권 기타 대출이 1.5조 원 감소했지만 9월 이후에도 현대중공업, 카카오페이, LG에너지솔루션 등 공모주 대여가 대기 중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신용대출은요, 목적이기 때문에 하는 거잖아요, 결국은. 네. 그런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 공모주 청약 이 정도는 많이 받지 않기 때문에 재미삼아서 하세요 하시는데, 주식 투자에 너무 신용대출하고 뭐 이런 거 여러 가지 끌어가지고 하지는 마세요. 네, 위험합니다. 오로지 여러분들 자산을 증식하기 위해서는 부동산, 자산 증식하는 건 중요한데 여러분들 건강이 최우선적입니다. 최우선적이니까요, 꼭 반드시 부동산에만 이렇게 투자하는 것도 나쁘지가 않습니다. 아시겠죠? 자, 조홍사님 반갑습니다. 꿈나무님 반갑습니다. 장태영님 반갑습니다. 희망님 반갑습니다. 김사준님 반갑습니다. 네, 구명선님 반갑고요. 안여진님 반갑습니다. 네, 그 다음에 조곤현님, 네, 조곤현님 반갑고요. 연금래님 반갑습니다. 네, 해피꽃님, 네, 말씀하시고. 자, 지인이 조정지역 1억 미만, 한 채 조정지역 3억 아파트 현재 두 채 있는데 3억짜리 팔고 이사를 4억짜리로 간다는 거예요. 가려면 대출 안 나오겠죠? 1억짜리 20년 전에 사놓은 거래요. 작아서 상관 있겠어 라는 거예요. 안 된다라고만 얘기했는데 대출 안 되는 거겠죠? 방법이 있을까요? 이렇게 하셨는데 지금 조정지역의 공시가 1억 이하, 네, 조정지역에만 지금 총 4채가 있는 거잖아요. 4채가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추가로 조정지역에서 3억 아파트 팔고 이사를 간다. 이 대출 아마 안 나올 수도 있어요. 안 나올 가능성은 없습니다. 왜냐면 다주택자의 시점이 2주택입니다. 2주택부터 대출이, 주택담보대출이 원천 차단됩니다. 마찬가지 분양권에 대한 중도금 대출도 차단되고요. 이건 한번 알아보셔야 될 것 같은데, 지인한테 미리 그걸 주변에 그 대출 상담사 있잖아요. 뭐 농협이나 삼성생명이나 신한은행이나 한번 알아보라고 하세요. 그걸 꼭 알아보고 해야 됩니다. 그리고 최소 두 군데 이상 알아봐야 돼요. 왜냐하면은 이 대출 상담사들도 너무나 자주 바뀌기 때문에, 정책이 자주 바뀌기 때문에 숙지를 못하는 경우도 상당히 많고요. 그러니까 중앙에서 이렇게 이렇게 서류를 받아라 라고 해서 추후에 보완을 하는 경우도 상당히 많아요. 혹시나 한 채 팔고, 뭐 한 채를 팔고 그 한 채를 판 그 매매 계약서 있으면 또 대출을 해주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뭐 그런 경우도 있으니까 한번 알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뭐 대출 전문가는 또 아니니까요. 한번 알아보세요. 네. 아니, 총 두 채에서, 네, 총 두 채에서 한 채를 팔고 이사 가는 거예요. 아, 1억 미만 한 채, 조정지역 3억 아파트, 현재 두 채. 그러면 한 채 팔고 가는 거는 매매계약서 달라고 할 거예요. 예. 매매계약서가 있으면은 그 대출이 또 가능할 수 있으니까요. 예. 그건 한번 알아보셔야 될 것 같아요. 2주택이 3주택 되는 건 안 되는데, 예. 1주택이 2주택 되는 거는 또 될 수 있습니다. 그건 아마 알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뉴스는 마치고 여러분들하고 Q&A를 좀 진행하도록 할게요. 뭐 그 전에 간략하게 멤버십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면요. 제 멤버십은 월 4,990원입니다. 커피 한 잔 값이에요. 그 다음에 멤버십 분들을 위해서 매주 토요일마다 투자에 대한 이야기, 자산 포트폴리오, 개인 자산 포트폴리오의 재편에 대한 이야기, 이걸로 1시간을 방송을 합니다. 뭐 멤버십 방송 상당히 가치가 높으니까요. 한번 들어오시는 것도 추천드리고, 멤버십 분들 제가 라이브 방송할 때 최우선적으로 대답을 해드리니까요. 네, 꼭 한번 검토를 한번 해보셨으면 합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제가 아파트 실거래가 현황 있잖아요. 아실 사이트에서 여기 더보기를 누르시면 매물 증감이라 있어요. 매물 증감. 매물 증감을 누르면 여기 매물이 네이버 부동산에서 얼마큼 증가를 했는지 감소를 했는지 이렇게 나옵니다. 나오는데요. 이거 그냥 단순히 재미로만 보세요. 아시겠죠? 재미로만 보세요. 이거를 맹신해 가지고 할 필요는 없습니다. 할 필요는 없어요. 이거대로 하면요. 이거대로 하면 다 부자 됩니다. 부자가 돼요. 아시겠죠? 자, 대구 같은 경우는 전부 다 매물이 뭐 감소한 나오는데 지금 대구의 공급물이 얼마나 많은데요. 예. 이거 등록된 매물은요, 제 생각으로는 그냥 네이버 부동산에 나온 그 기준입니다. 그 기준이니까요. 이거 보고 투자하는 일은 없었으면 해요. 없었으면 합니다. 그냥 단순히 참고만 하세요. 그리고 네이버 부동산에서 중개사들이 매물을 내놓을 때 노출 기간, 광고 기간을 달아둔단 말이에요. 그게 끝나면 자동으로 매물 내려가요. 아시겠죠? 보통은 한 달 단위 뭐 이런 식으로 하기 때문에 동시다발적으로 내려가는 경우도 많고요. 중개사가 깜빡하고 등록 안 한 경우도 태반입니다. 태반이에요. 그냥 여러분들 그런 거 있잖아요. 자동차 같은 경우도 좋은 매물을 먼저 올립니다. 그 다음에 좋지 않은 매물을 자기가 올려두지 않고 갖고 있어요. 갖고 있다가 좋은 매물을 보고 온 손님한테 아, 요것도 있습니다 라고 하는 경우도 태반이에요.